안녕하세요. 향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어, 어제 이천에 갔다가 제가 이제 구매해갖고 온 다육이랑 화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, 이천 하은다육에서 이제 구매해갖고 온 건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비가 오전부터 오긴 했었는데 어, 또 중간에 또 멈추더라고요. 뭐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다육이부터 보여드릴게요. 오, 이게 조금 축축 물 한번 먹었었나 봐요, 이 친구들이. 얘를 구매해 갖고 왔는데 이름은 오로라라고 하네요. 오로라. 보이시나요? 오로라인데요. 지금 그 하은다육 갔더니 어, 하은다육뿐만 아니라 다른 곳 하우스도 보면은 다육이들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물들고 있더라고요. 예쁘죠? 이거 이천 원짜리 포트인데 요렇게 예쁜 모습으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구매해 갖고 왔고요. 되게 조그만 거 여기 보이시나요? 너무 예쁘죠? 얘 탱글탱글하니 오로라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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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자인데요. 제가 염자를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칼라 염자라고 하네요. 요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이걸 갖고 있거든요. 하나 조금 미니로 하나 갖고 있는데 이렇게 목대가 좀 있는 거 가지고 싶어가지고 하나 데리고 왔어요. 예쁘죠? 이렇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수형이 이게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칼라 염자 하나 구매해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얘도 염자예요. 얘는 지난번에 제가 구매해왔던 그 꼬맹이 염자. 꼬맹이 염자인데 제가 이제 두 개 구매해갖고 왔는데 하나는 서, 아, 구매는 아니고 하나는 구매하고 하나는 서비스 받은 그 염자였는데요. 이 꼬맹이 염자는 이게 수형이 귀엽죠. 어, 이거를 저희 엄마 하나 드렸더니 하나 더 가지고 싶었던 거예요. 그때도 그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, 음, 그래서 두 개를 소장하고 싶어서 하나 더 데리고 왔습니다. 예쁘죠? 어, 갔더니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. 지난번에는 제가 구매했을 땐 되게 많았었는데, 어, 그래서 몇 개 안 남은 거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수형을 데리고 왔어요. 귀엽죠? 꼬맹이 염자입니다. 이렇게 염자가 종류가 참 많죠? 칼라 염자, 꼬맹이 염자, 뭐 그냥 염자, 뭐 또 그 염자 금, 뭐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그리고 아직도 그 뭐지? 오천 원짜리 묵은둥이 오천 원짜리 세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, 그 중에 저는 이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. 이렇게 이 친구 이름은 브레이브라고 하네요. 브레이브. 예쁘죠? 제가 이제 철화 종류를 철, 예, 예쁜 줄 모르고 있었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철화를 이렇게 여기 하엽 이렇게 많은 거를 제가 다 정리를 했는데 얘는 좀 작은 철화예요. 이렇게 얼굴 쌩얼 얼굴이라고 하, 하던데 이런 얼굴도 있고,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하나 더 데리고 왔어요. 지금 얘가 지금 고개가 까우뚱 하는데 한번 예쁘게 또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색감이 오묘하게 여러 색감을 가지고 있네요. 이름은 브레이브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뭐라 그러지? 다육이들은 요 네 개 정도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이 까만 아이는 여기 이 통은 그 뭐라고 그러, 아! 다육이 하나 더 있네요. 제가 구매해놓고 정신이 없으니까 몇 개 산지도 모르겠, 모르네요. 이거는. 요즘에 조금 피곤해가지고 이 친구 데리고 왔어요. 샬몬인데요. 제가 샬몬을 하나 더 있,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친구가 보시면 얼굴이 세 개, 세 개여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데리고 왔어요. 사-, 샬몬. 예쁘죠? 이렇게 나름 목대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 샬몬이에요. 얼굴이 다 예쁘죠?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의 다육이를 구매를 해갖고 왔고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은 화분이에요. 음, 항상 이렇게 우, 이렇게 이제 적어주시죠. 나름 거래명세표죠. 거래명세표. 여기 보이시나요? 이거는, 어, 삽목판 안에 들어가는 뭐 바, 어, 바구니? 뭐 이런, 이런 거 인데요. 제가 그 삽목판 큰 거, 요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큰 거를 지난번에 구매했었는데, 이제 또 물을 주고 이렇게 다육이를 담가 놓잖아요. 요렇게 빼려고 그때도 살까 말까 하다가 어, 그냥 빼면 되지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있으면 더 편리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매해 갖고 왔어요. 이렇게 해서 물 주고 담갔다가 쭉 빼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하려고. 그래서 두 개, 두 개를 구매해 갖고 왔어요. 이 친구는 하나에 천오백 원씩, 어, 천, 천오백 원씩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삽목판.
그리고 데리고 왔고, 그 다음에 화분을 구매를 해갖고 왔는데, 어, 이게 가성비가 되게 좋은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지금 다 똑같은 시리즈, 시리즈인 것 같은데, 어, 이렇게 수제 화분인데, 음. 제가 원래 이렇게 톤이 조금 갈색 톤빛 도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게 다육이를 또 심으면 또 그게 다른 거예요. 그 예쁨이 다르더라고요, 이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 하나씩 보여드리면, 하나, 요거는 요렇게 엉덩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빗살무늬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약간 쪼물쪼물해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, 음, 요게 가격이 되게 좋아요. 이천 원이에요. 이천 원. 그리고 하나는 요런, 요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와플 모양 이렇게 생긴 것 같고요. 그리고 얘는 회오리 모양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얘랑 비슷해요. 근데 조금 다른 모양빛이 있고요. 그리고 이 친구도 얘랑 뭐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요. 이렇게 보시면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다섯 개를 구매를 했는데, 이제 아무래도 이것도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살짝 살짝 제각각인데, 대략 높이를 보면 어, 이 친구는 십 센티미터 정도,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입구는 칠 센티미터. 그리고 아마 이 친구도 비슷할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십 센티미터, 십 점 한 이삼 되는 고, 입구도 육 점 칠 뭐 정도 되고요. 이 친구는 십 센티미터, 아, 십 점 오? 그러니까 십, 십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건 좀 입구가 더 작은 것 같아요. 보면은 입구가 육 점 삼인데 내경이 조금 더 작아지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께감이, 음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렇게 사갖고 왔는데, 얘를 미니 염좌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또 멋들어질 것 같은 거예요. 오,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흑색, 어, 황토빛, 이렇게 자연스러운 자연 색깔에 가까운 색깔이 너무 이제 또 다육이랑도 매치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매치를 해보면, 음, 그리고 약간 요거는 좀 가, 가볍고, 아, 가벼운 게 아니라 좀, 좀 이렇게 들 수 있는데 얘는 조금 아무래도 두꺼우니까 좀 묵직해요. 근데 오, 가성비가 이천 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에 만 원 이렇게 주고 사왔어요. 이렇게 목대가 있는 나름 미니 화분이잖아요. 이것도 약 이렇게 손 한 손에 들어오거든요. 어, 근데 이게 가성비에 그 다음에 모양도 그렇고 어쨌든 중국산 아니고 국산 화분이고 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다섯 개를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쁜이들 또 구매를 해갖고 왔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천 하은다육에서 이렇게 다육이랑 화분이랑 구매해갖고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향이다육이었습니다.